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문명6 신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명6에는 여러가지 생산량 개념이 나오는데요. 식량, 생산력, 과학, 문화, 금 등등이죠. 위의 것들은 그 의미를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데요. 신앙이라는 개념은 왠지 종교 용어 같아서 거리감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신앙을 활용하면 개척자, 일꾼, 전투 유닛을 단번에 뽑고 위인을 후원해서 가져올 수 있는데요. 오늘은 문명6 신앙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신앙을 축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앙을 얻기 위해서는 초반에 법전을 완료하고 신앙을 정책카드에 넣으면 수도에 신앙 플러스 1, 금 플러스 1을 초반에 얻을 수 있는데요. 초반에는 정책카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또는 종교관을 선택할 때 신앙을 얻을 수 있는 종교관을 선택하면 좋은데요. 신앙을 올려주는 종교관은 아래와 같습니다. 환상열석, 장인의 신, 우상숭배, 오로라의 춤, 신성한 길, 사막의 전설. 대략적으로 뽑아봤고요. 그 밖에도 많은데 위와 같습니다. 이처럼 종교관을 활용하면 초반에 타일에서 신앙을 얻을 수 있답니다. 기본적으로 신앙은 성지 특수지구를 지어서 만들어내는데요. 만약에 도시 주변에 자연경관이 있다면 플러스 2의 인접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연경관에 성지 특수지구를 따닥따닥 붙여서 자연경관 인접에 특수지구 인접 보너스를 받으면 좋겠죠. 내 도시에 바티칸 같은 성지를 건설해보세요. 자연경관의 위대함에 저절로 신앙심이 올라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빠르게 사회정책카드 신학을 올린 후에 성소 사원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성소에서 플러스 2, 사원에서 플러스 4, 그리고 인접 보너스가 합쳐져서 무지막지한 신앙 산출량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렵 경제정책카드 성지 인접 보너스 플러스 100% 카드가 나타나는데요. 이걸 끼면은 신앙이 팍팍 쌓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원이 정말 퍼포먼스가 좋아서 신앙이 쑥쑥 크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거기에 이제 뻥튀기 하는 정책카드까지 끼면은 엄청 좋겠죠. 자, 그럼 이렇게 쌓인 신앙을 어떻게 쓰는가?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잠시 신앙에 대한 썰을 좀 들으셔야 되는데요. 신앙이라는 이미지가 종교 관련 용어이다 보니까 이게 뭐 내정이랑 병력이랑 무슨 상관이 있어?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역사상으로도 신앙은 엄청 강대국의 조건이었습니다. 중세시대 유럽에서는 교황이 성지를 회복하자는 구호를 외치자 기사들이 자신의 재산을 팔아버리고 성전에 참여했죠. 그것도 무료 봉사로 말이죠. 교황은 십자군을 일으키면서 비용 들이지 않고 신앙만으로 대규모의 군대를 동원하는 것에 성공하죠. 이렇게 보니까 신앙이라기보다는 봉사라는 이름이 참 걸맞는 것 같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신앙의 활용에 대해서 알아보죠. 신앙을 가장 쉽게 이용하는 방법은 위인을 뽑을 때 후원입니다. 위인은 사회제도나 과학기술 또는 고테크 유닛을 뽑게 해주는 특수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위인한테 신앙을 후원해서 먼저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위인한테 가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네가 희생해야 되지 않겠니? 이러면서 데려오는 거죠. 참 고증이 잘 돼 있죠. 다음으로 시대 점수가 높아서 황금기로 들어서게 되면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그때 기념비성을 선택하면 개척자와 건설자를 신앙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이때를 노려서 저는 이곳저곳 땅을 개척하고 건설해서 나라를 크게 만드는데요.
군사력에서도 신앙이라는 요소는 잘 표현되어 있는데요. 정부 청사 건물을 2단계 up하면 기사단장의 예배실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지으면 뭐가 좋은가? 신앙으로 군사 유닛을 뽑을 수가 있죠. 굉장히 유용한 기능인데요. 2단계 정부는 초중반에 바로 나옵니다. 그때부터 신앙으로 전투 유닛을 뽑을 수가 있는 거죠. 도시에서는 내정 돌리고 있고 전쟁은 신앙으로 하고 뭐 이렇게 이중으로 멀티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문명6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알아보았습니다. 제 공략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